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인천 문학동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두 동 시공된 현장입니다. 이 현장에 복층이 4세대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오픈과 동시에 1세대가 계약이 되었고요. 3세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 개방감이 좋은 현장입니다. 복층 층고도 상당히 좋고요. 문학동에서 복층을 구한다면 추천할 만한 현장입니다. 요즘 신축빌라에 엘리베이터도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주차장이고요. 주차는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잘 시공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두 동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방이 4개가 있는 복층으로 시공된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은 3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매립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나눠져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내부 바닥은 요즘 트렌드인 강폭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도 상당히 넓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거실 폭이 4m 30이 나오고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 중에 있습니다. 이 현장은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폭이 좁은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 폭이 넓진 않지만 빨래 정도는 넣을 수 있겠습니다. 거실에서 문학동이 한눈에 보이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입니다. 주방이 다른 현장에 비해서 상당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 2대 배치 가능합니다. 식탁은 대형 식탁 놓을 만한 자리가 있고요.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큰 방인데요. 큰 방 사이즈 3m 70에 3m 40이 나오고 있습니다. 12자 장롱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 중에 있습니다. 부부욕실이고요. 부부욕실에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된 세면대와 양변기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 3m 5, 2m 90cm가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주방하고 연결된 다용도실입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3m 6, 2m 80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방 또한 침대, 책상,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계단폭도 상당히 좋고요. 복층의 층고가 상당히 좋은데요. 복층의 층고는 2m 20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서 충분히 돌아다닐 만한 사이즈고요. 복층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복층에도 방이 하나 있고요. 방 두 개와 거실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복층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고요. 복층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인데요. 테라스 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테라스 폭은 2m 70이 나오고 있고요. 길이는 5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복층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이 현장은 복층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복층의 층고도 좋고요. 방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창문도 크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복층에서 테라스로 나가는데 불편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현장은 인천 문학동에 있는 복층으로 시공된 현장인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조그만한 테라스가 있고요. 복층에는 널찍한 테라스가 있습니다. 복층에 방 2개는 만들 수 있고요. 아래층에는 방 3개가 있습니다. 기준층에 복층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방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빠진 현장입니다. 이 현장에 복층이 4개가 있는데요. 오픈과 동시에 복층이 하나 계약이 됐고요. 지금 현재 3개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문학동에서 방 4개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이 현장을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복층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이 현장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격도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